게. 그리고 우리나라의 스트리트 사진이 계속 안 쳐지고 그 중에 그 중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스트리트, 스트리트에서 찍은 거예요.
너는 그 시하는 사람이 가능하다니까. 니은이.
그게 진짜 사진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어, 우리는 뭐, 뭐 소제동이나 이런 그 빈민가 찍어보기도 하고, 어떤 이제 사진에 정의하는 다큐멘터리라는 게 있죠. 포토 저널리즘 같은 그런 사람이 있는데, 내가 한참 그 창계천 거기하고 소제동하고 어, 대한통운 앞에 거기 한참 찍었는데 고수가 있더라고. 한 사람이 한 달을 창계천에서 먹고 자고 찍는 거야. 그런 사람. 그런 사람 당할 수 없죠. 그걸 이제 다큐멘터리 사진 찍는 사람 그렇게 찍어요. 정말 무서운 작업 정신 갖고 있는 사람이 있는 사람이 고수가 그렇게 많아요. 그런 사진도 있고, 어떤 그 다큐멘터리에 대한 그 직업 정신은 시인의 직업 정신과 똑같아요. 시인이 가장 중요한 장점, 가져야 할 게 뭔지 알아요? 많이 읽고 많이 쓰고, 제일 중요한 건 시혼을 가져야 된대요. 시혼. 작가의 혼을 가져야 돼. 나는 쓰겠다는 정신을 갖고 있어요. 이걸 놓치면 안 돼. 왜? 어떻게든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 내가 언제 가, 가, 가면서도 쓰고, 소재에 있으면 쓰고. 우리 고등학교 때는 시어를 발견하면 바로 메모를 했어요. 메모를 계속해서 시, 시 수첩을 만들어요. 그러고서 그걸 또 이용하는 거거든. 그, 그러면 그게 꿈에도 나타나. 그게 하나의 시가 완성되는 꿈을 꾸거든. 그런 정신을 가지라는 거예요. 시혼이 제일 중요한 거지. 사진에서도 작가혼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거기 떠나?
뭐를 찍을 건가 맥락을 찾으면은 그걸 열심히 찍으란 말이지. 응? 그래서 내가 그러다 보니까 사진을 찍는 이유라고 거기다 써놨는데 조금 미화한 거지. 하루 일상이 여행이 되고 여행이 일상이 되기 위해서 찍는다. 일상의 세상을 낯설게 보고 읽기 위해서 찍는다. 우리가 사실 보고 듣고 아는 것은 전부가 우리가 본다고 해서 다 보는 건 아니죠. 사진 찍어서 보면 아닌 것이 많이 찍혀요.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어, 알고 싶은 것만 책에서도 봐요. 사진 하나 딱 찍어놨는데 우연히 어, 보리수를 기가 막히게 잘 찍었어. 그랬더니 거기에 거미가 딱 있는 거야. 난 못 봤어. 근데 거미가 너무 잘 찍혔어.
왜 있다? 어, 먹어. 먹어.
활용점정이 돼버렸어. 우리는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야.
응, 덜어줘.
사회생활 하면서도 시를 스트레이트 사진으로 우리는 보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거 보고.
떨어져. 야, 기운이 왔는데 이럴 때, 어, 됐어, 됐어.
다 먹으려고 그래. <laughs> 다 먹으려고
사진을 찍어보면은
여기, 여기
그랬더니.
그게 아닌 걸 알아요. 그리고 내가 저걸
남은 건
다 먹으려고 그랬더니.
다 찍었는데
어, 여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쓸데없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내가 표현하려고 하는 작품이 안 돼.
좋다.
왜? 내가 보고 싶은 건 보고 보기 싫은 것까지 있는 걸 모르고 안 빼서 그래요.
지금 하고 있는 거 녹음도 돼?
그래서 사진은 사진 빼기라고 자꾸
예.
지금 녹음하고 있는 거야?
빼야 돼.
아유, 송 원장님 강의 이거
자꾸 넣으면 안 돼요. 그게
특강이야?
굉장히 특강인데 녹음해야죠.
생략이에요. 시에서. 그리고 사진은 있는 대로 찍어보서는 스트레이트 사진 갖고 얘기가 안 되죠. 사진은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
맞아.
나한테 있으면 그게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야? 논리적으로 찍어야 돼요.
사진의 스토리.
그래서 사진을 많이 봐야 돼요. 그러면은 뭘 어떤 사진을 찍으래요? 사진은 설명해 줄 수도 있지만은 사진관하고 박물관하고 많이 다녀야 돼요. 은유, 상징 이걸 보려면은 어, 여기 대전이 그런 데가 많이 드문데 서울 가서 중요한 환자들, 아니 환자라네, 사진가들 오면 갑니다. 어? 다 가보면 그 느낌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보는 사진을 시도 많이 읽어야 되잖아. 사진도 많이 봐야 돼. 그림, 회화 무조건 많이 봐야 돼요. 그리고 사실주의까지 왜 왔나, 다다이주의까지 왜 빠졌나를 히스토리를 알아야지 회화를 알아야지. 그리고 사진도 알고 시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라는 게 이거예요. 사람의 가장 중요한 거, 예술하는 사람한테는 호기심이다. 정신과 선생님도 계시지만 curiosity예요. 우리는 모든 게 애정을 갖고 사소한 것도 가지려면 애정을 갖고 세상을 봐야 되는데 그건 초, 되는 게 초심이 사, 세상을 사랑하는 호기심이거든. 그런 호기심이 있어야 시인이 되는 거니까 그런 눈을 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누구든지 두 마리 개를 가지고 있다. 기르고 있다. 하나는 편견이고 하나는 선입견이다. 그죠? 이제 베이컨의 사 대 우상론을 내가 장황하게 써놨어요. 살아가면서 점점 우리는 타불라 라사 같은 게 옛날에 동심 그 본질을 너무 많이 잊어버리고 살고 있어요. 오염되어 살고 있다고 했죠. 아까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게 그런 것이 어려운 건데 그런 눈으로 보면은 세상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가 없죠. 이데아를 볼 수가 없고 우리가 예술의 본질을 볼 수가 없는데 우리는 왜 이런 우상을 갖고 되어 있는가? 거기에 사 대 우상에 대해서 베이컨은 경험 철학이에요. 내가 이 베이컨에 대해서 한번 경험 철학자라고 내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의사들은 항상 책이나 선배들 얘기나 이런 경험 철학을 실전, 실존을 부딪지 않고 책으로 이렇게 많이 전파한다고 간접적으로. 근데 젊었을 때 많이 해보세요. 많이 해가지고 술도 많이 먹고 뭐 해보라는 얘기가 우리 고등학교 때 미니말 사실 창녀선에 가봐라. 거짓말도 해봐라. 도둑질도 해봐라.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응? 도둑놈을 대보면은 도둑질을 안 맞아요. 그죠? 그런 경험을 해보라는 건데 다 할 수 없는데 하기 전에 지금 젊었을 때 그걸 많이 접해보라는 거죠. 간접적으로 간접처럼. 그러니까 경험 철학이라는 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제일 위에 있는 게 예, 베이컨의 경험 철학이죠. 종족의 우상, idol of tribes. 여기 뭐 밑에서 자꾸 나올 거예요. 집단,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갖고 있는 우상, 하나의 편견이란 말이지. 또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의 개구리, 우물 안에 개구리 같이 어, 동굴에서 비치는 빛, 빛, 촛불 한 잔에 비치는 나의 아상만 가지고 이게 전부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촛불 우상, 동굴 우상이고, 어, 시장의 우상. 우리가 시장에 가면 뭔가 다 가격과 이름과 다 매겨져요. 그거를 그대로 따라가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정해보고, 내가 경험해보고, 사실이나 들켜보고, 그걸 들켜본다, 그걸. 아까 연탄재.
동시가 온다는데 안 오네.
연탄, 연탄재가 가, 되고, 연탄재에 다, 다 감정이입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시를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온다고 했는데.
꽃 똑같아요. 그걸 자꾸 감정이입을 해보라는 거죠.
우리한테 천족을 만들어야 돼.
그럼 우상에 빠르지 말라. 지금이 그게 젊다는 거야. 그게 좋다는 얘기지. 그러다 이제 극장 우상, 아, 잘못된 원칙. 누가 뭐, 지금 뭐 텔레비에서 유명한 그 화가나 또는 정치가나 배우들이 선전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이 칫솔을 사용하면 칫솔이 치약이 좋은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그런 그게 하나의 우상이다. 그런 우상을 깨란 말이에요.
아니, 이게
그 선입관이나 편견을 깨라. 그게 진정한 글쟁이로 나갈 수 있는 길이다. 사진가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시 쓰는 사람도 똑같고. 그래서 어, 지금 젊었을 때 모든 것을 맡기고 어, 사실
뭔가 이렇게 이해가 돼?
이, 얘가 얘하고 얘가 되라는 뜻이에요?
무슨 그, 그런 말이죠. 뭐 드래핀 이름 모를 꽃이 있다 혼났단 말이죠.
편견과 선입견이?
이름 모를 꽃이 어디냐?
인간의 내면에는 이게 있다는데 왜, 왜 이게 왜 있냐?
이름 다 있다. 그 이름을 대는 게 시인이다. 이런 표현을 어, 시절의 우상, 극장 우상 다 있어요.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거는
한번 질문 한번 하시면은
하고 싶어.
사진은 많이 보고 많이 쓰고 많이 생각하라.
예.
생각하면서 찍으라는 거야. 사진하는 사람들 글 굉장히 잘 씁니다. 내가 제일 훌륭하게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미술 비평가. 미술 비평가들 비평을 보면은 이 사람들 이력을 잘 보면 시인 하려다가 비평하는 사람 많아. 그리고 미술 하려다가 비평하는 사람 많은데 거의 시적이에요. 미술 비평 잘 읽어봐요. 그, 그런 사람들 정도 되거든. 그 사람들 같이 많이 생각하면서 시도 쓰고 많이 생각하면서 사진도 찍으라는 거예요. 사진 잘 찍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어, 사진학과에 들어가면은 사진학과에서는 그 사람들이 역사도 싹 배워요. 다. 사진기 안 만져요. 사진기 안 준다고 보니까 커리큘럼에. 그렇게 기초부터 튼튼해야 돼. 하나의 철학이고 하나의 예술이니까. 뭐 내가 즐겨 얘기하는 게 있건데 Ars is longa vita brevis 그러죠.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다. 거기서 ars가 에이알에스가 아스 의학이야.
아트, 거기서 아트가 나왔지 의학에서 아트가 나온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의학은 끼고 굉장히 써요. 우리가 할 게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 말 굉장히 좋아해요. 할 건 무지하게 많고 배울 건 굉장히 많고 쓸 것도 많고 그래. 근데 자기 목소리 내려면 자기 개성을 가지려면 선견과 편견을 버려라. 어? 제일 중요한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 열심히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가끔 이제 정말 중요한 거는 많이 봐요. 남의 시를 많이 보고 남의 그림을 많이 보고 남의 사진을 많이 보는 거. 예술은 다 통해. 연극도 많이 봐야 돼요. 사진을 찍으려면 연극도 많이 봐야 돼요. 연극, 연극은 못 찍게 하지. 무용도 많이 보고 오페라도 많이 보고 그 음악도 좀 많이 가봐야 돼요. 바이올린 음악이 뭔가 하고 또 무슨 음악이 뭔가. 연극서부터 오페라까지 다 들어봐야 돼요. 그게 시인 거예요. 어? 우리나라 섬에 대한 시 쓴 사람들이 있고 가곡에 대한 시 쓴 사람이 있고 어떤 그 시, 그림 또는 음악에 대해 시 쓰는 사람도 다 있어요. 이생진 같은 사람은 섬에 대한 글을 쓰잖아. 그럼 자기만의 개성을 가지고 한번 젊었을 때 자기 탕진하면서 글 한번 써보세요. 정말 부러울 때니까 열심히 제가 사진을 빙자해서 시를 좀 우리 회장님 부탁했기 때문에 좀 얘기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질문이요.
음.
그 두 마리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 두 마리 개가 있는데 편견과 편견과 선입견이 어떤 의미로 있다는 거예요?
거기 있잖아요. 이 시장 의상, 갑장 의상, 이게 우리가 타블라 라사 얘기 옛날에 참 하얀 도자기였던 마음이 점점 배워가면서 습사지 같이 다 흡수하죠. 배운 과정을. 근데 다 배운 다음부터 자기의 그 세계관과 인생관을 쓸 때 본질의 마음을 우리가 아스라는 이데아라는 마음에 쓰지 않고 편견, 아버지가 가르치는 얘기, 사회가 가르치는 얘기, 정치가 가르치는 얘기, 텔레비가 하는 얘기가 자기 아성이 다 싸지잖아, 각자.
어, 어, 어.
그러면서 정말 이데아를 못 보는 거죠. 그, 아, 그 아이돌, 우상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 우상이 바로 선견과 편입, 선, 선입견이야.
음.
이걸 이제 걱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냥 깨지 말라. 이걸 깨는 것도 젊었을 때 많이 경험해봐라. 내가 부탁하는 거죠.
그래서 선배님들이 시 쓰는 사람도 공부 너무 하지 말라고 그래. 그리고 시 좋은 시 너무 혹자는 좋은 시 너무 보지 말라. 왜냐하면 그걸 보고 자기도 모르는 새에 거기에 답습을 한대. 내 색깔을 내려면 혼자 공부해서 혼자 안에서 우러나는 걸 쓰라고. 아마 그런 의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 불교의 그 선견 그런 게 있잖아요. 어, 뭐지? 석가를 만나면 석가를 부숴라. 이런 말. 어, 자기 그러니까 불사조같이 피닉스 같이 다 타고 나서 다시 태어나는 그런 식으로 자기 개성을 찾아야 돼. 제일 중요한 게 개성이에요. 개성 없는 시는 필요 없어요. 따라가면 돼. 그러니까 어, 그, 그렇게 유명한 사람들 많지. 자기가 다 빼고 막 어거지로 쓰는 사람도 있는데 거의 다 실패. <laughs> 자기 개성을 잘 살려야지. 너무 욕심내지 말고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요. 많이 읽어보고 많이 써야 돼요. 어쩔 때는 이 사람이 좋고 어쩔 때는 저 사람이 좋고 많이 변하지, 변해야지 때문에.
후배들 질문 한번 받아보죠. 음.
질문? 술을 안 먹어서 제, 제, 제 질문, 질문 있어?
<laughs>
아저씨들이.
<laughs> 아니 내가 줄게. 우리 때는 막 이렇게 돌아, 돌아다녔는데.
음. 아, 지금은 사진을
뭐 이게 이제 우리 때 이러면 완전 이게 꼰대가 되는 거야 이게.
원장님 제일 자, 굉장히 제일 그 마음에 드는 작품이 뭐, 뭐 어떤 작품 제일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세요? 지금까지 사진 찍으신 작품 중에서.
누구의 작품? 누구의? 내 거?
예.
없어.
아, 그래도 제일 애착이 가는 작품 있지 않으세요?
아, 요번에 네, 요새 목련만 찍어요.
예.
목련만 찍는데 사실 하나 예, 어, 어, 하나 언뜻 보여줄까? 어떤 사진이냐면 좀 미니멀하면서도 압축 보여줄 사진, 이런 사진을 찍는데 큰 풍경은 별로 안 찍어요. 음, 벚꽃도 찍으면 그냥 이렇게 경주에서 어저께 이렇게 찍어온 거거든. 그걸 압축해서 이렇게. 또 목련도
하늘을 향한 새 부리 모양의 목련을 딱 한 송이만 찍는 거 이런 거 하시죠?
그렇지, 그런 거. 어, 차라리 본문호에 딱 폈다 그러면 그걸 다 찍을 거나 이거 하나 찍어주면 되잖아. 요 밑에 조그만 초록이 나오고 있잖아. 여자가 벗고 있고 새로 태어나는 거잖아.
음.
하나에. 그리고 하나 멋있는 게 하나 있었는데 이게 자꾸 다 봐야 돼. 자꾸 찾아가 봐야 되고. 어. 어. 이런 거.
어,
여기 이제 이건 휴대폰으로 찍었는데 사진을 찍어놓으니까 이걸 몇 장 찍었어 정말.
음.
인상적이잖아. 목련이 피웠다 뭐 여기 하나 죽어 있잖아. 또.
선생님, 근데 단적으로 선생님 시도 좋아하시는데 왜 시- 사진에 더 이렇게 몰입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사진은 또 하나 이게 있어요. 이제 사진은 카메라를 갖고 있잖아. 카메라는 하나의 또 애장품이 되니까 애지중지하게 돼요. 그걸 굉장히 어떤 뭐 애완견 같이 우리 집사람이 굉장히, 그러니까 시를 난 밤에 써요. 밤에 쓰면 거의 잠을 못 자요. 막 잠을 못 자지. 그러니까 잠이 또 안 오지. 시를 시 쓸 때는. 그러면 막 아우 괴롭지. 그러니까 집사람이 시를 못 쓰게 해.
음.
아, 그러다가 이제 카메라를 들으니까 이 카메라가 언제부터 찍냐면 새벽서부터 열 시까지 찍는 거예요. 그 낮에는 안 찍는 거야. 저녁 여섯 시부터 해질 때까지 찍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낮에는 안 찍어. 그러니까 너무 사진을 찍으러 다니니까 마누라 사진을 못 찍게. 그러니까 우리 아, 아들이 하는 소리가 이거 얼마나 고마운지. 아빠, 카메라는 아버지 장난감이에요. 내비두세요. 갖고 노는데 왜 그러세요? 얼마나 고마운지.
야. <laughs>
<laughs> 장난감이야. 갖고 다니는, 나는 갖고 다녔어요.
아.
그리고 조그만 거 찍찍이는 아예 들고 다니거든. 언제 어디 있는지 몰라. 저번에 인물 사진을 두 개를 찍었는데 나는 차를 타면 그 앞에 앉아요. 조수석에. 그러면 꼭 언제 찍냐면 막 이 건널목에 걸릴 때 많아. 진짜 거기 찍기 힘든 데거든. 할아버지가 겨울에 쫙, 딱 쳐다보는데 그걸 딱 찍었어. 와우, 너무 리얼해. 서대산 거리에서. 그리고 두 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카메라 항상 갖고 있어. 그러니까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는 언제든지 찍을 수 있는 자세가 돼요. 근데 그게 맞아. 정말 멋진 사진이야. 그게 스트리트 포토야. 그 대우당 약국 앞에 오토바이가 말이야. 어떤 미친놈이 이 건널목에서 나오자마자 이 횡단보도에서 인도로 가는 거야. 인도로 가는데 거기에 조금 이, 그, 모르겠는데 거기를 싱 지나가는 거야. 찍고 있는데 그걸 또 가로 딱 찍어서 잡혔어. 그런 거 하면. 그러니까 재밌어요. 카메라를 갖고 있다는 게 글만 펜으로 갖고 있는 것보다. 그리고 바로 내가 확인할 수가 있잖아. 그리고 이야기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 어, 그리고 황홀해. 어떤, 어, 소제동이나 신흥동이나 천동 같은 데가 파란, 막 재건축 딱 때려부시는 데 있어. 천동은 워낙, 어, 후미지고 습한 데라 들어가 보면은 막 전부 곰팡이야, 곰팡이. 이 벽지. 근데 곰팡이가 딱 떨어져서 이게 이렇게 붙이죠, 이렇게. 벽지를. 근데 뚝 떨어져서 가운데 덜렁덜렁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건데, 와우, 꽃핀 것 같아. 그런 자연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지.
일로 와.
그런 자연 맞아 그런 그 인간적인 자연적인 건 아니지만은 인위적인 거, 산업적인 그런 걸 볼 때는 저는 황홀하죠.
사, 사진의, 사진의 매력이 시를 능가해요? 어때요? 궁금해서.
시를 능가하지는 못하지. 근데 시적인 은유와 상품, 스토리텔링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진 식기하기는 이야기가 숨어 있는 사진을 찍어요.
아.